안녕하세요. 오늘은 선생님과 각기둥과 각뿔에서 꼭지점의 수, 면의 수, 모서리의 수 사이의 규칙을 찾고 친구들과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라는 목표를 가지고 공부를 해볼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선생님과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먼저 공부를 하기 전에 교과서 사십이 쪽과 사십삼 쪽을 스스로 한번 해결을 해본 뒤에 선생님 강의를 들어보도록 해주세요. 자, 먼저 문제. 연수와 준기가 그림과 같이 꼭지점을 고무찰흙으로 모서리를 막대로 나타내어 입체 도형을 만들려고 합니다. 주어진 재료로 만들 수 있는 각기둥과 각뿔을 찾아봅시다 라고 되어 있었죠. 자, 여러분, 구하려는 것은 무엇인가요? 맞아요. 주어진 재료로 만들 수 있는 각기둥과 각뿔입니다. 자, 우리 그러면은 이 문제에서 주어진 정보를 모두 한번 써봅시다. 지금 이거를 보려면 요 밑에 고무찰흙의 개수와 어, 막대기의 개수를 알고 있어야 할 거예요. 그리고 막대기의 길이도 한번 여러분 해결을 해보세요. 아니, 해결해보는 게 아니고 확인해보세요. 긴 거 여섯 개, 작은 거 열두 개. 그리고 고무찰흙은 총 어, 열두 개가 있네요. 그럼 한번 봅시다. 아, 고무찰흙 개수가 열두 개, 그리고 막대는 긴 게 여섯 개, 짧은 게 열두 개다. 이 내용을 여러분이 적었으면 됩니다. 그럼 두 번째, 문제를 어떻게 해결을 해야 할까요? 자, 삼각기둥, 사각기둥, 오각기둥 등 각기둥과 삼각뿔, 사각뿔, 오각뿔을 차례로 밑면을 다르게 하면서 꼭지점, 면, 모서리 수를 조사해 볼 수 있겠지요. 그리고 밑면의 모양에 따라 순서대로 조사해 보아야 할 거예요. 여러분, 선생님이랑 수학 익힘책을 풀면서 각기둥의 면, 모서리, 꼭지점 개수의 관계, 그리고 각뿔의 면, 모서리, 꼭지점 관계, 개수의 관계를 배워보았어요. 기억이 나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자, 그 기억이 안 나는 친구는 다시 복습한다는 생각으로 선생님과 한번 공부를 해봅시다. 그러면 주어진 재료로 만들 수 있는 각기둥과 각뿔을 한번 우리 찾아봅시다. 자, 먼저 고무찰흙 다섯 개와 짧은 막대 네 개, 긴 막대 네 개를 이용하여서 사각뿔을 만들어 볼 수 있을 거예요. 그죠? 자, 이 사각뿔 말고도 여러 가지를 만들 수 있을 거야. 선생님 생각에는 이런 식으로 하면은 오각뿔도 만들 수 있을 것 같고요. 또한 사각기둥, 삼각기둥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여러분이 한번 지금부터 그림을 그려도 되고요. 실제로 고무찰흙과 막대가 있으면은 사용해도 봐도 돼요. 그래서 한번 여러분과 직접 만, 어떤 어떤 걸 만들 수 있는지 알아봅시다. 자, 우리 그럼 고무찰흙을 꼭지점으로 막대를 모서리로 생각할 때 꼭지점, 모서리, 면의 수를 한번 말해, 말해볼 건데, 자, 먼저 각기둥 먼저 확인해 봅시다, 얘들아. 자, 각기둥에서 삼각기둥은 꼭지점이 여섯 개, 모서리는 아홉 개, 면은 다섯 개였어요. 자, 사각기둥은 꼭지점은 여덟 개, 모서리는 열두 개, 면은 여섯 개였습니다. 자, 얘들아, 우리 그럼 여기서 기억나죠? 각기둥에서 꼭지점의 수는 밑면의 변의 수 곱하기 이였습니다. 모서리의 개수는 밑면의 변의 수 곱하기 삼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사각기둥의 같은 경우에는 꼭, 자, 각기둥은, 사각기둥도 그래서 밑면이 네 개이기 때문에 사 곱하기 이는 팔, 꼭지점은 팔, 사 곱하기 삼은 십이. 그래서 꼭지점, 모서리 개수는 열두 개, 면은 여섯 개입니다. 자, 우리 그럼 오각형도 알 수 있을 거야. 오각형은 꼭지점 개수가 밑면의 변, 밑면의 변이 다섯 개니까 오, 이, 십. 자, 오, 삼, 십오. 그리고 면의 수는 칠이 됩니다. 면의 수도 여기서 그럼 우리 알 수 있죠. 면의 수는 밑면의 변의 수 더하기 이라는 것도 같이 공부했었습니다. 그럼 육각기둥도 얘기할 수 있겠네. 육각기둥은 면의 수는 열두 개, 모서리의 수는 곱하기 삼이니까 열여덟 개, 아니 모서리의 수는 열여덟 개, 그리고 면의 수는 더하기 이니까 팔이겠죠. 자, 여러분, 우리 그러면은 육각기둥까지는 꼭지점이 열두 개이기 때문에 고무찰흙으로 가능해요. 그리고 모서리도 어, 긴 거 여섯 개와 짧은 거 열두 개를 사용한다고 가정했을 때 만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육각기둥 이상 칠각기둥 될까? 칠각기둥 같은 경우는 꼭지점이 열네 개가 들어가겠죠? 그러면 안 될 거야. 왜냐면 고무찰흙이 열두 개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각기둥은 육각기둥까지만 만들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삼각뿔 한번 볼까요? 삼각뿔은 자, 꼭지점의 수는 네 개, 모서리의 개수는 여섯 개. 직접 세보면 알 수 있죠? 면의 개수는 어, 네 개. 이렇게 됩니다. 자, 사각뿔은 꼭지점의 개수는 다섯 개, 모서리의 개수는 여덟 개, 그리고 면의 개수는 다섯 개였죠. 자, 얘들아, 우리 그럼 여기서 공식 기억납니까? 자, 각뿔의 경우에는 꼭지점의 수는 밑면의 변의 수 더하기 일이라고 얘기했었어요. 모서리의 수는 밑면의 변의 수 곱하기 이라고 얘기했었습니다. 그리고 면의 수는 밑면의 변의 수 더하기 일 또는 꼭지점의 수와 같다라고 얘기하면 됩니다. 우리 그럼 밑에 한번 볼까? 오각뿔은 꼭지점은 여섯 개, 모서리의 개수는 열 개, 면의 개수도 여섯 개. 육각뿔은 꼭지점의 개수는 일곱 개, 모서리의 개수는 열네 개, 면의 수는 어, 일곱 개로 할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얘들아, 우리 칠각불은 가능할까요? 아닐까요? 자, 칠각불 같은 경우에는 꼭지점의 개수는 여덟 개겠죠. 그러면 우리 고무창 열두 개니까 충분히 가능해요. 그럼 모서리 개수는 열네 개인데 열네 개 중에 밑면에 들어가는 게 일곱 개, 어, 그리고 옆면에 들어가는 모서리가 일곱 개일 거예요. 근데 얘들아, 여기 봤을 때 지금 우리가 짧은 거는 열두 개밖에 없었죠? 만약에 짧은 걸로만 밑면을 구성한다고 하면 일곱 개가 들어가면 다섯 개밖에 안 남을 거예요. 근데 옆면은 또 똑같이 해야 되죠? 그럼 옆면은 긴 걸로 한다고 하려고 해도 여섯 개밖에 없고 짧은 걸로 하려고 해도 다섯 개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칠각불을 옆면을 구성할 수가 없게 되죠. 때문에 모서리의 수는 열네 개로 개수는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어, 밑면의 변의, 변들이 모두 똑같은 걸로 해야 되고 옆면은 옆, 옆면에 있는 모서리들은 옆면에 있는 모서리들끼리 똑같은 걸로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 개수가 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칠각불은 되지가 않습니다. 이게 이해 안 가는 친구는 줌에 들어와서 선생님한테 물어보면 선생님이 직접 그림 그려주면서 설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각불도 육각불까지밖에 만들 수가 없어요. 자, 우리 그러면은 연수는 팔각기둥을 만들려고 한대요. 팔각기둥을 만들기 위해 준비해야 할 고무찰흙과 막대의 수를 구해보라고 했는데 지금 선생님이 설명했죠. 자, 아까 선생님이 다 설명을 했었어요. 이렇게 어, 각기둥을 만들 때 팔각기둥이 되려면 자, 꼭지점의 수는 밑면, 밑면의 변의 수 곱하기 이라고 했죠. 그럼 팔각기둥은 꼭지점이 열여섯 개겠네. 자, 모서리는 밑면의 변의 수 곱하기 삼이랬죠. 그러면 삼, 팔에 이십사. 모서리 개수는 이십사 개예요. 면의 수는 밑면의 변의 수 더하기 이랬죠. 그럼 면의 수는 팔 더하기 이니까 십이겠죠. 선생님 말이 맞나 한번 확인해 볼까요? 맞아요. 자, 팔각기둥은 꼭지점의 수가 열여섯이고 모서리의 수는 스물넷, 아, 열여섯 개, 그리고 스물네 개, 그리고 따라서 준비해야 할 고무찰흙과 막대의 수는 각각 열여섯 개, 스물네 개입니다. 자, 우리 그러면은 이어서 친구들의 이야기하는 각기둥이나 각불이 무엇인지 알아맞혀 보는 것을 해봅시다. 자, 슬기가 이야기하는 각기둥이나 각불을 알아맞혀 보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 이 친구 이름이 슬기인가 봐요. 슬기가 면이 일곱 개예요. 꼭지점이 일곱 개예요. 모서리가 열두 개예요. 어떤 도형일까요? 라고 했는데 선생님이 아까 설명하면서 면과 꼭지점 숫자가 똑같은 도형이 있다고 얘기했어요. 뭐였을까요? 맞아요. 각불이죠. 자, 각불은, 자, 꼭지점은 밑면, 각불의 꼭지점 수는 밑면의 변의 수 더하기 일이라고 했죠. 그러면은 꼭지점에서 일을 빼면 밑면의 변의 수가 나오겠네. 자, 칠 빼기 일은 육이죠. 자, 변의 수가 여섯 개야. 그럼 무슨 각형이에요?
육각형이죠. 그러면 이거는 무슨 도형일까? 바로 육각뿔이겠죠. 자, 육각뿔의 모서리는 밑면의 변의 수 곱하기 이니까 열두 개. 맞죠? 그래서 우리는 슬기의 문제를 맞출 수 있었어요. 자, 두 번째. 이번에는 이 여자친구의 이름. 이 여자친구 이름을 안 나왔네요. 자, 이 여자친구가 말하는 도형은, 아, 이거는 여러분 직접 만드는 거구나. 여러분이 직접 만드는 거예요. 한번 여러분이 직접 만들어 보세요. 예시를 들어볼까요? 입체 도형은 꼭지점이 열 개입니다. 또한 모서리가 열다섯 개이고 면은 일곱 개래요. 이 입체 도형의 꼭지점 열 개고 모서리 열다섯 개, 면이 일곱 개래요. 딱 봐도 얘는 각뿔은 아니죠. 각기둥이겠죠. 각기둥의 꼭지점은 밑면의 변의 수 곱하기 이라고 그랬으니까 오, 오 곱하기 이가 십이겠죠. 자, 그럼 오 곱하기 삼은 십오. 모서리 개수도 맞네. 오 더하기 이는 칠. 면의 개수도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의 답은 오각기둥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문제를 한번 직접 만들어 보세요. 오각기둥 아니고 다른 문제로 한번 만들어 보세요. 자, 여러분 모두 고생했습니다. 지금 선생님이 양이 많아서 조금 빨리 진행을 했는데 선생님 강의 들으면서 이해가 안 갔다 하는 친구는 꼭 줌 두 시 반에 들어와서 질문해 주세요. 고생했습니다.